되었습니다. 벌써 십일월이 되었고 십일월은 참 풍성한 예, 가을의 계절이죠. 결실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중에 감사라는 말보다 더 위대하고 복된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참된 크리스천이라면 언행에서 감사와 또 감동이 가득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삶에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하고 있는 일에 감동이 있어야 되고 또 하는 말에 또 행동에 생각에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생활 현장에서 힘들고 고통스럽고 손해보고 핍박을 받는다 그래도 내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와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다는 생각을 하면 참 감동스럽지 않습니까? 우리 거양교회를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기도한 내용들이 다 저마다 있으셨을 텐데 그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한 해 동안 이렇게 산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월이 되었죠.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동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얼마나 감동스럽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마다 그 발걸음에 함께하여 주셨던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남은 십일월, 십이월도 잘 마무리하셔서 놀라운 은혜 남은 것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는 찬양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에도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말씀을 곰곰이 자세히 살펴보면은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허물과 죄와 모든 어려운 상황으로 인하여 간절한 기도로 나아가다가 마지막 끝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송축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 일 절 말씀의 일 절 가사에 보면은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입술은 항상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해야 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의 경우 큰 감사를 하는 사람들은 큰 고통을 겪었던 사람들입니다. 큰 고난의 문을 통과한 사람들이 큰 감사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목사님들 세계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서 이 귀하게 사역하시는 분들을 보면 큰 고난을 견디시고 통과하신 그런 불의 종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간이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아있고, 어떤 분은 위가 없고, 어떤 분은 장기 중에 뭐가 없고, 그만큼 하나님의 불같은 시험을 잘 견디고 이기셔서 목회에 승리하시고 끝까지 최후 면류관 받을 때까지 힘차게 나아가시는 우리 목사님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저는 참 한참 멀었죠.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 앞에 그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볼 때 그 불같은 시험, 불같은 고난, 어려움을 잘 이겨낸 그런 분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감사의 고백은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존귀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의 입술은 항상 그렇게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여러분, 죽음의 고비를 넘겨보셨습니까? 절망의 밑자락까지 떨어졌다가 희망이 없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 주님의 밝은 빛을 만나보셨습니까? 진정한 감사는 고통 후에 있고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그런 어려운 시기를 지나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더 큰 감사를 우리 가정에, 우리 사업장에, 우리 민족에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소망마저 잃어버린다면 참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그런 소망과 그런 마음, 그런 감사의 넉넉함이 우리에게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확인할 때 감사가 시작됩니다. 받은 은혜를 고백할 때 그 감사가 흘러넘치게 됩니다. 은혜를 마음속에만 갖고 있으면 감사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으로만 멈춰 있어도 그렇습니다. 은혜는 고백해야 합니다. 내 머릿속으로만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되어져야 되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내 입술로 고백되어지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배입니다. 감사의 예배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오후에 목장연합 예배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사랑을 드리고 감사의 표로 앉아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복을 여러분들에게 쏟아 부어주시기를 저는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한테 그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세요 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세요. 아멘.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을 만난 나병 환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던 도중에 한 마을에 들러서 나병 환자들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있어 우연은 하나님에게는 필연이고 섭리고 계획입니다. 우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만난 것 같았지만 실상은 예수님께서 그곳으로 찾아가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찾아가신 겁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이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격리돼서 살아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외쳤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의 숙제를 내셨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것이 병고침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내가 너의 병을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네, 여기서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너희의 순종함이 내 병을 고친다는 뜻입니다. 너의 순종함으로 너의 병이 고쳐진다는 뜻이에요. 순종의 여부에 따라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도 있고 순종의 여부에 따라서 하나님의 기적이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실 때 기적을 베푸시기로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에는 내가 너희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겠다, 너희들의 그 몸에 있는 모든 병들을 다 낫게 해주겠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결정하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이, 아, 그 중에 열 사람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그 열 사람이 다 고침을 받은 그 이유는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기적을 베푸실 때에도 하인들에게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씀에 하인들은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으로 인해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고 예수님의 기적을 그들이 경험하였고 가나 혼인잔치에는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열왕기 하에 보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옵니다. 그는 큰 용사지만 나병 환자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의원들을 찾아다니며 나병을 고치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엘리사 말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네 몸을 일곱 번 씻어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은 갈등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은 그는 우리나라의 다메섹 강은 저 요단강보다도 더 깨끗한 강인데 왜 저 요단강에서 씻어야 되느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과연 깨끗하게 되는 것이 맞느냐? 뭐 이런 반발이었죠. 그러나 그는 처음 생각을 버리고 곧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옷을 벗고 요단강 물에 들어갔습니다. 옷을 벗었다는 것은 자신의 환부에 있는 그 나병이 드러나는 그런 부끄러움을 사람들에게 보인다는 것이죠. 누가 자신의 모습을 보면 손가락질하고 저주받은 자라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옷을 벗고 요단강 물에 들어갔습니다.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들어왔다 나갔다 씻었다가 또 닦았다가 씻었다가 그렇게 여섯 번 반복하고 일곱 번째 들어갔을 때 마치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고 희고 그래서 그 나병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순종이 그에게 기적을 선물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순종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기적을 체험하려면 먼저 순종해야 합니다. 왜 제사장에게 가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에게 이 순종의 비밀을 가르쳐 주길 원하셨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둘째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순종과 믿음은 함께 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없는 진리에 대하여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제자, 제사장들에게로 향했는데 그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의심과 또 걱정이 있었을 겁니다. 혹시 낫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제사장에게 갔을 때에 우리의 부정한 몸을 보고 제사장이 우리를 붙잡아 죽이면 어떻게 하지? 사람들이 돌로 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런 의심과 회의와 불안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이 믿음에 이르기 전에 그 의심을 버리고 불안과 갈등을 버리고 이것을 다 뚫고 나아갈 때 믿음의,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고 그들은 그 육신의 병을 고침받게 된 겁니다. 그들이 제사장들에게로 가기로 결정하고 발걸음을 옮겼을 때에 큰 변화가 서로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얼굴에 있는 그 울퉁불퉁한 그런 나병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것을 서로 보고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들은 서로 보면서 깜짝 놀라면서 서로를 만지면서 기뻐하며 뛰었겠죠? 너의 몸에 나병균이 사라지기 시작했어. 너의 몸도 깨끗해지기 시작하고 있어. 그러면서 서로 서로를 보며 놀라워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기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요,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해를 띄우셨죠? 그리고 조금 있으면 해를 지게 해주실 겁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이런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대기를 하나님께서 맑은 공기로 바꾸어 놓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루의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 손가락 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앉을 수도 있고 일어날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고 뛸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맛있게 식사 드셨지요? 맛있게 먹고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일들이 저 중환자실에 계신 환자들에게는, 그리고 그 환자들의 가족들에게는 그것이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꿈 같은 이야기예요. 그런 꿈 같은 축복을 우리는 지금 누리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것에 대하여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손가락, 발가락 움직이는 것, 숨 쉬는 것, 살아있는 것, 생각하는 것 모두가 다 깜짝 놀랄 만한 기적인 것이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기적부터 시작해서 오늘 나병 환자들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기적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로 준비해 두셨는데, 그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들은 순종하는 사람들이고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과 믿음의 사람이 되셔서 이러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순종과 믿음의 사람, 거기에서 끝나시면 안 돼요. 한 단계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바로 감사의 사람입니다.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감사의 사람이 되셔야 해요. 주님의 기적을 체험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된 자신의 모습을 보며 놀라며 기뻐 춤췄겠죠. 그런데 거기까지였습니다. 사마리아 출신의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그 기적에 대하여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기적을 좋아하면 기적이 끝났을 때 감사도 끝이 납니다. 순종으로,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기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기적은 계속될 것이고 그 기적은 구원의 열매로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나병 환자 열 명 중에 한 명은 기적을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그 기적에만 만족했습니다. 순종보다 크고 믿음보다 더 큰 감사의 사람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들의 비율로 생각해보면 감사하지 못한 사람은 십 분의 몇이에요?
십분의 구. 감사하지 못한 사람은 십분의 구고 감사한 사람들은 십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비율이 오늘날 교회 안에 성도들의 비율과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이 천 명이 있다면 십분의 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좋을 텐데, 그런데 십분의 구가 아닌 십분의 일만이, 천 명 중에 백 명만이, 백 명 중에 열 명만이, 열 명 중에 한 명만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비율은 아닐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십분의 구에 속해 있습니까? 아니면 십분의 일에 속해 있습니까? 그 십분의 구는 구원받지 못했고 오직 한 사람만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병고침 이후에 구원을 예비해 두시고 기다리셨는데 감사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구원의 은총까지 받지 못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까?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께 감사드리십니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때에만 감사드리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면 해결될 때까지 감사하지 않을 작정이십니까? 그런 모습이 과연 성도의 올바른 모습일까요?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일생의 문제를 해결받은 후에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감사는 마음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겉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도 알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 감사는 복이 되고 완성이 되죠. 감사하다, 감사한 일이네 하고 생각만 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아예 시작조차 안 했는지도 몰라요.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마음을 들여서 행동으로, 삶으로 예배할 때 완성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와 감사하며 예배드린 사마리아 사람은 문제도 해결받고 구원의 선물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병을 고침받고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차라리 썩어질 육신에 병이 들었다고 하더라도 영원히 구원받는다면 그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다. 오늘부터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작은 기적부터 큰 기적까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모든 것으로 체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원의 은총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에 찬양을 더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